동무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동무 세 번째입니다. 시월 팔일 수요일 말씀동무 시작하겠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 갔던 바울과 바나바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아브라함부터 쭉 이야기해서 다윗이라는 인물까지 쭉 구원 역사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에 대해서는 세 가지로 말씀하셨는데, 오늘은 그 다윗에게서 갑자기 이제 신약으로 뛰어넘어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분량적으로 보면 이십사 절부터 오늘 보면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다 예수 그리스도예요. 앞부분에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는 아주 짤막하게 이야기를 했고 대부분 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비시디 안디옥에 가서 바울이 결국 하려고 했던 이야기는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아브라함부터 이야기를 시작했고 다윗이 또 중요한 인물이었기 때문에 다윗을 언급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하려고 하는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시다. 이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다윗의 후손으로 왜 오셨는가? 하나님이 왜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는가? 이걸 이야기하는데 한마디로 이거였죠. 구원하기 위해서. 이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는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정죄하고 오히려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죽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또 어떤 일을 하셨느냐? 구원의 말씀을 보냈는데 거부했지만, 그래서 예수를 죽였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다시 살리셨다. 부활시키셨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표현을 하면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셨다. 그러니까 어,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다시 부활하셨는데, 이 다윗은 썩음을 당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썩음을 당치 않고 영원한 부활, 부활의 첫 열매로서 영원한 부활의 열매가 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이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와 부활을 이야기하고 난 뒤에 결국 하려고 하는 얘기가 무엇이냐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 예수 그리스도, 어, 너희들은 죄를 뒤집어 씌워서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신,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신 이 사람을 힘입어서 죄 사함을 전하는 것이라고. 그러니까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만일에 부활하지 못하셨다면 똑같이 우리하고 죄인하고 다를 바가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하나님이 그를 부활시키셨다는 말은 그 죽음과 죄를 이겨내셨다는 거죠. 극복하셨다는 거, 해결하셨다는 거죠. 우리의 죄를 다 해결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십자가에 죽였기 때문에, 그런데 부활하시면서 죄가 다 없어지신 거라는 거죠. 따라서 죄 사함은 이 예수라는 사람을 힘입어야지만 가능한 일이다. 이걸 전하러 왔다. 너희들이 죄 사함을 얻는 방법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힘입어서 이 예수 그리스도에 나아가는 것뿐이다.
두 번째가 뭐라고 말하냐면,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모세의 율법을 열심히 지켜가지고 율법의 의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그렇게 되지 못했지 않냐. 그러면서 이 사람을 힘입어, 예수를 힘입어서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을 우리가 전하러 왔다. 이신칭의라고 하는 것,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을 행하면 구원받는다, 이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것을 전하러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힘입어, 예수를 힘입어야지 죄사함을 얻게 되고, 예수를 힘입어서 이 예수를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 이것을 전하러 왔다. 율법에, 율법을 힘입게 되면 죄는 깨달아 알 수 있겠지만 죄사함을 얻지 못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의 이름을 힘입으면 죄사함을 받는다. 율법의 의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으려고 하지만 그것은 안 되지만 예수의, 예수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믿는 자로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의롭다고 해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구원의 핵심 복음이에요. 율법에 매여 가지고 그것을 지키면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면서 살았던 유대인들에게 너희들이 죄사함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해야 의로운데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예수밖에 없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을 믿어야 죄사함을 받는 것이고, 또 그분을 믿는 사람들만 하나님은 의롭다고 해주신다고 약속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의로우신 분이신데 그분이 의롭다고 하는 길을 가야만 의롭다함을 받겠죠. 근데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의롭다함을 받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를 이루어 주셨다는 거죠. 너희들이 이제 이것을 받아들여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어떤 방법으로 누구의 이름을 힘입어도 우리는 죄 하나 없애지 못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야만 죄를 없앨 수 있고, 누구의 이름을 힘입는다 하더라도 의롭다 할 수 없습니다. 이 땅에 가장 선하게 살았던 뭐, 어, 누가 봐도 성자라고 할 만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우리 보고 네가 의롭다함을 받았다 말 못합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야만, 예수를 믿어야지만 하나님이 의롭다고 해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를 힘입어서 죄사함을 받으시고, 예수를 힘입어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는, 여러분, 이렇게 돼야 죄를 사함받고 의롭다함을 받아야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다른 거 힘입지 마시고, 힘도 안 되지만 예수를 힘입어서 죄사함받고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룰 수 있는, 또 명절 연휴에 모인데 여러분들의 모든 가족들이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